여러분 안녕하세요. 갱이입니다. 예. 아름다운 가을날 아침입니다. 출근길이고요. <laughs> 좀 원래 좀 일찍 많이 남들보다 한 사오십 분 일찍 출근합니다. 예. 저희 저는 너무너무 이 직장이 저의 진짜 평생 직장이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고 제가 봉사를 하는 곳이고 저의 일상에서 제가 참나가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에 예, 너무너무 너무너무 하루하루 굉장히 감사한 곳이고요. 이곳이 있기 때문에 저의 가정과 또 저의 모든 것이 영이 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쪽에 사장님하고 저의 또 그 많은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감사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좀 항상 일찍 출근합니다. 예, 남들이 볼 적엔 조금 손해보는 짓이긴 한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예, 항상 출근길 기분 좋고 감사한 마음으로 출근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충만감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월급을 많이 타면 좋지만 저는 제가 타는 만큼의 적정 수준에 맞춰서 저는 그렇게 명품이 많은 여자도 아니고 명품도 없습니다. 예, 그냥 나의 생활에 좀 맛있는 거 먹는 거 정도, 예, 등 따시면 되고 이 정도만 욕심내고 있고요. 예, 그 외에 또 부수입적으로 또 가져다 주는 건 또 남편이 벌어오시니까 그건 또 아이들한테 또 유산으로 가지겠죠. 어, 일단 저가 오늘 아침에 영상을 이제 출근 전에 후리 후배가 문 열라고 하고, 어, 저거 제가 이제 영상을 키운 이유는 뭐냐면 그 제가 요즘 웹소설, 네이버 웹소설 때문에 일 편이 이제 그 들어가셨잖아요. 이북에 심사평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랑 그 이 편도 썼는데 이 편까지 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또 주어져서 그것도 지금 심사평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편이 됐고요. 어, 일단은 이 시리즈 부분은 제가 굉장히 조금 길게 가져가야 될 부분이 있어서 일 편은 갱이오의 그, 그 극락정토 천상의 이야기 이거 일 편은 그대로 삼십팔 편까지 쓴 거 그대로 두고요. 이 편부터는 좀 시리즈로 굉장히 길게 나가야 될 부분이 있어서 어, 이거를 단원을 나누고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큰 틀을 나눠야 되고 작은 틀을 나눠야 되고 그래서 좀 생각이 좀 깊고요. 막 그 눈으로 막 레이저 쏘고 있습니다. 막 손으로 막 이렇게 막 타자질 하고 있고 자다 보면 이러고 자고 있어요. <laughs> 예, 그런 나날 보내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를 또 개설을 했어요. 다른 편을 개설을 했는데 그게 뭐냐면 네이버 지식, 그 뭐지, 우리 관련 명상 관련 지식 있잖아요. 그거 많이 알려진 것도 있고 거의 제가 경험한 거 제가 느낀 바를 토대로 해서 명상 지식방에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은 거 있어요. 그 중에서 좀 여러분들이 반응이 많이 좋고 여러분들이 많이 공감하시고 고맙다고 하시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글은 제가 이제 따로 이제 일주일에 한 편만 올리는 거를 시리즈 올리다 보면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편 정도만 이제 거기 일주일에 한 편만 그 명상 지식 관련된 거, 어, 그것을 올려드리려고 개설을 했어요. 예. 그래서 쿤달리니 일단 제일 스타트로 쿤달리니 시작했습니다. 예. 쿤달리니는 일 편, 이 편 나눠서 올려드리고요. 일 편은 이제 올라가 있고 이 편은 이제 이번 주 일요일 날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은 이제 영안이 뜨였을 때 처음 현 초기 증상 이렇게 점점 나가질 거예요, 여러분.
아, 그래서 오늘 아침 영상 킨 이유는 우리가 그, 그 여러분들 저희 이제 블로그에 연호님 보시면 도움 되실 거고, 어, 저는 연호님이 여기까지 이렇게 끈질기게 올라오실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 안 했어요. 왜냐면 하다가 사람들이 많이 그 솔직히 나가 떨어진다고 하죠. 예. 그리고 있잖아요. 우리가 각성이 되면 생각이 깊어져요. 그래서 연호님이 각성이 안 된 건 아니에요. 굉장히 생각이 무거워지고 막 굉장히 막 그 탐구하려는 의식 세계가 굉장히 많아져요. 그래서 굉장히 무겁게 생각을 가져가고, 그것도 뭐냐면 의식 세계를 정화하는 과정이기도 하고, 그 시절을 참나의 시절이라고 합니다. 예, 참나의 시절이에요. 여러분, 참나는 내, 내 안에 있는 나를 찾아가는 게 참나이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면에서 참나라고 하는데, 그런 의식의 상태에 들어있는 것도 바로 참나의 상태고요. 그러면서 점점 생각이 깊어지고 내면에 들어가지고 어, 점점 사람은 발전의 의식 상태가 차원 상승이 일어나면서 어, 감았던 눈도 띄어지게 되는 거예요. 일단 영상 이 말씀 드리고, 두 번째 말은 우리가 불교에서 그 우리 육체를 공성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이제 주말에 올려드릴까 했던 생각인 영상인데 이제 주말에 또 농사일로 바쁠 것 같아서 어, 오늘 이 말씀 짧게 올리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일단은 불교에서는요, 그, 그 교육 방침이 많이들 들어보면 우리 육체가 공성이다, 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으면 어, 흩어져. 어, 그렇죠, 흩어지죠. 예. 흙으로 돌아가죠. 공기에 날려가고, 요즘은 또 화장을 하기 때문에 공기 중에 날아가지요. 흙으로 흩어지고 먼지가 되죠. 재가 되고. 그래서 육체는 사라진다라고, 이 육체는 공성일 뿐이다. 잠시 머물러 가는 곳이고, 뭐 이렇게들 그 지식서 교육서를 가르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있잖아요. 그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종교인들이고 종교 정말 존경해야 되는 분들이에요. 그렇지만 아, 이 세계를 경험하는 사람, 제대로 경험한 사람들은 그 저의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어, 그 육체가 버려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육체 미래에도 나고요. 과거에도 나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윤회의 삶에 있어서 이제 보편적으로 가족들이나 이런 지금의 인연들 있잖아요. 나의 주변에 있는 전생의 인연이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조금 맞는 말도 있지만 반은 틀려요. 왜냐면 전생에 약속해야 돼요. 나 자기 다시 우리 부부로 만날 거야. 너 이 다음에 나의 우리 가족으로, 우리 너 내 자식으로 다시 태어나? 그 서로 약속을 해야 돼요. 상반간에. 근데 약속 없는 윤회는요, 서로 각자 갈 길 갑니다. 아, 이거 이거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똑같은 인연이 반복되기란 드물다는 거죠. 어, 굉장히 그런 올드 소울들이 있을까요? 예, 있기는 있죠. 예, 굉장히 그 부부금술이 좋으신 분들은 전 그렇다고 여겨져요. 예, 예, 그렇게 서로 약속을 하고 이번 생에 오신 거예요. 예, 그렇게 저는 여겨지고요. 그렇지 않는 한은 서로 각자 죽게 되면 각자 갈 길에 윤회의 삶을 가게 됩니다. 잊어버리고 전생의 기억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그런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 잊어버리고 가지만 나의 육체에 대해서는 가지고 갑니다. 이 기억을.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나의 육체는 상당히 소중하고 어, 우리는 한 쌍이에요. 나의 안에 있는 나의 그 나의 영혼, 저의 영혼 이름은 어, 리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오른쪽에 있는 저의 에너지체는 다윈이지만 이쪽에 저 안에 있는 저의 참나는 리원이에요. 예. 저의 태초에 란드, 안드로메다서부터 시작된 저의 리원이고 지금은 경화예요. 예. 우리는 경화가 육체잖아요. 지금 현생에. 예. 그리고 리원이는 내 안에 있는 나의 영혼이잖아요. 우리는 한 쌍이에요. 그래서 그 불교에서 말하는 그런 그 다른 그런 그 지식사에서 말하는 그런 그 공성이다. 육체는 사라진다. 아, 다, 아, 다 버리고 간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는다. 그 말도 맞지만 그거보다 더 깊은 성찰, 깊은 의식세계로 들어가면 이 육체가 살아, 지금 현생에선 사라지지만 과거에도 나의 이 육체였고요. 후, 미래에도 나의 육체고요. 때로는 남자였다, 때로는 여자였다 이러긴 합니다. 아, 그렇지만 그 큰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한은 어, 짐승으로 윤회할 일은 별로 없어요. 어, 그리고 그 그래서 이 육체와 나의 영혼이, 이 저의 리원이와 이 경화는 영원한 한 쌍이에요. 그래서 모든 현상에 있어서 신비적 체험 속에서 거의 쌍을 남자, 여자 아니면 둘이 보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쌍이 보이잖아요. 예. 그거에서 이것을 알아차림하게 하기 위한 그 신비적인 체험 속의 홀로그램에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차림하셔서 나의 육체를 공성이다, 뭐 사라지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나의 육체를 그렇게 그 소모, 소모적인 물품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절대 나의 이 육체는 소모되는 물품이나 그런 것이 아니고요. 내가 영원히 다음 생으로 갈 때 묻어서 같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생에도 이 육체는 나라는 거예요. 나와 같이 간다는 거. 우리 한 쌍이라는 거. 이거, 이거 굉장히 무슨 말이냐면 사랑, 어, 사랑. 나의 영혼과 육체는 서로 사랑합니다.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거.
한순간도 우리는 떨어질 수 없는 사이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아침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한 주도, 오늘 하루도 목요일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예, 어, 열심히 우리 열심히 살아요. 예, 예. 각성됐다고 크게 변하는 사람 없어요. 어, 어, 진짜예요. 예, 저 제각성 여러 번 인생 몇 번 하면서 살지만 <laughs> 크게 변하는 거 없고 그진 여전히 나고요. 예, 그냥 인거인 듯 긴 거인 듯 거인 듯 이인 듯 뭐 이렇게 약간 좀 붕 떠 있는 가운데 중도라고도 말하지만 사실은 살짝 몽환적으로 붕 떠 있는 상태에 살고 있는 것 뿐이지 변하는 건 크게 없어요. 그저 그 나에게 들어오는 운이라든지 일상들에서 변, 일어나는 변화들에 의해서 그냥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저절로 이때 이때 저렇게 저렇게 살아가는 것 뿐이지, 예, 그 너무 의식을 무겁게 갖지 마셔라 이렇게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연우님 이 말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굉장히 참나 시절인 거 어, 잊지 마세요. 힘나세요. 예. 그리고 우리 블로거님들 방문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어, 네이버 소설, 그 웹소설 너무 많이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편은 그래서 제가 첫 편은 뭣도 모르고 썼는데요. 이 편은 굉장히 생각을 깊이 쓰고 있어요. 저 지금 글삼매에 빠져버렸네요. 여러분들 덕분에, 그리고 우리 천상 하늘아버지 덕분에, 예, 제가 요즘 그 글 쓰는 삼매에 빠졌습니다. 예. 행복입니다. 이것도. 모든 것은 행복이에요, 여러분. 한순간 매순간 하나하나 다 모든 것은 소중하고 행복입니다. 갱이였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멋지게 신나게 보냅시다. 감사합니다.